자, 오늘 한, 오늘 도전기 일 일차 한번 해볼 건데, 제가 실수 여기까지 가버려서 여기서 자려고 합니다. 오케이. 자, 오, 오늘부터는 지금 꾸준하게 영상 올릴 거니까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열 명까지 빨리 가서 우리 다 같이 지금 나눔, 내가 나눔 해줄 테니까 빨리 열 명 가보자고. 무, 이야! 어, 어, 이야! 어, 이야! <laughs> 여기서부터 어려운데요, 여러분. 이거 너무 아파요. 으, 으아! 으아! <laughs> 피 좀 채우고 올게요. 자, 여러분, 피 채우고 왔습니다. 가죠. 이야! 뭐, 뭐, 방금 뭐죠? 제발! 오, 어, 어. 여러분, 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을 지금 제가 얼공을 했잖아요. 그래서 얼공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 얼굴, 얼공 되고, 얼공 되고, 얼공한 영상 찍는 건 처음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 왜 있어요? 이거 방금 뭐예요? 이거 봐봐요. 왜 이렇게 돼 있죠? 쭈. 누가 저기로 가? 하남자들은 저기로 가지. 난 하남자가 아니다. <laughs> 갑시다. 지금 요즘 이제 요즘은 영상 좀 팍팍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댓글 하는 법 알아와서 이제 이제 지금 댓글을 쓸 댓글을 쓸 수 있습니다. 그다음 지금 어, 열 명께 큐 앤 에이를 할 거거든요. 나눔이나 그, 그, 그리, 그리고 큐 앤 에이 할 땐 여러분들이 제 댓글들 지금 큐 앤 에이 이게 궁금하다 이러면은 지금 해주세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어, 그럼 안녕.